안녕하세요. yaci-dayook입니다. 지금부터 주남다육의 사장님 이벤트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사장님의 아주 쉰 공간이죠. 사장님 좀 덥고 힘들 때 좀 쉴 수 있는 공간인데, 한번 사장님의 멋진 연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? 좀 들어봅시다.
어쩌다 그런지 그대 모습에 내 가슴을 빼앗겨버렸네. 어쩌다 그런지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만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답답한 이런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. 피어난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. 세상을 동안 그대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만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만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.
우와, 너무 멋져요. 와, 한 곡 더 해주시나요?
활동했었나 봐요.
아,
사장님, 어쩌다 이런 취미를 가지게 되셨어요?
원래 전직 악사였어요.
아, 악사와 지금 뭐 농장.
예. 어, 20살 때는 뭐, 21살, 20살 때는 가수도 했었고요.
아, 그래요. 너무 멋져요. 와, 기타 연주와, 와, 또 감탄사 나왔습니다. 우와, 우와 밖에 못하는데. 우와, 나왔어요. <laughs>
아, 조금 고음 노래 한번 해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옥선 80 불놀이 한번 해볼게요.
어우, 좋습니다. 저희 때.
홍서범.
<laughs>
저 하늘로 떠난 들꽃을 보며 우리 소원 빌어봐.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돌면, 야, 우리 춤추는데?
우와.
물놀이야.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돌면, 야, 우리 춤춘다. 물놀이야.
멋져요. 사장님 완전 멋져요. 사장님, 제가 영상 잘 담았나는 모르겠지만 사장님 너무 감사하고요. 저 응원이 되는 것 같아요. 사장님, 그래도 저 좀 잘 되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.
예, 너무너무 우리 찾아온 유튜버님께서 친절하시고 마음도 너무 좋으시고 참 앞으로 잘 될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엔 사장님, 저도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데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 불러서 자 한번 같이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다음 영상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, 노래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다시 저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